오늘은 나를 귀히 여기시는 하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가 나를 귀히 여긴다 하는 것은 참 듣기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산 위로 함께 올라가서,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었습니다. 산상수훈, 즉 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데요. 그때 새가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저 공중에 나는 새를 좀 봐라. 대개 공중에 날아가는 새를 보면 자유로워 보이고 근사해 보이고 높아 보이기 때문에 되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하얀색 백합은 아니고요. 백합과에 들어가는 빨간색 꽃입니다. 그 꽃이 흐드러지게 핀 들판을 보며 아마도 제자들은 다 같이 아름다움을 느꼈을 겁니다. 보기 좋은 그 장면을 가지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 새는 농사도 짓지 않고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먹이신다. 이 꽃은 길쌈도 하지 않고 스스로 예쁜 색을 옷 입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신다. 하물며 너일까 보냐. 하나님은 너희를 더 귀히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공중의 새도 귀하고 들판의 꽃도 아름답고 귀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일관되게 동물이나 식물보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에게 더 관심이 있으세요. 사실은 사람을 위해서 동물과 식물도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히 여긴다는 말은 참 감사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게, 존귀하게, 다른 말로 하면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나 자신을 여러분 스스로 무시하지 마시기 바라겠고, 우리의 이웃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이웃을 역시 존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 인간들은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 존귀함의 범위를 상당히 좁게 제한하곤 합니다. 존귀함을 받는 것에는 좋아하지만 타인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에는 조건이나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외국인도 혹은 이웃도 다 귀하게 여기는 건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내 자식, 내 가족, 내 편, 이 사람들에 대해선 귀하게 여기지만 한 발짝 더 나가면 오히려 미워하기 일쑤이고 혐오하기까지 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거죠.
지난 며칠 전 우리나라는 수능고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수능을 보면 매년마다 화제가 되는 문구가 있습니다. 수능 필적 확인 문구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마 이거 낯설게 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수능고사를 보면 OMR 카드라고 하는 답안지를 쓰는데요. 대개는 객관식으로 거기에 점 형태로 답안을 써 내려갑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옆칸에 자기의 글씨를 쓰는 란이 생겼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50만 수험생이 똑같은 내용의 글을 씁니다. 올해는 그 내용이 뭐라고 썼느냐 하면, 가장 넓은 길은 언제나 내 마음에, 양광모 시인의 가장 넓은 길이라는 시의 일부분입니다. 내용이 좀 가슴에 와닿죠? 입시 스트레스로 답답하고 미래의 불안감 때문에 이 스트레스 받았던 수험생들에게 가장 넓은 길은 언제나 내 마음 속에 있다고 하는 이 문구 하나가 위로가 됐다는 뉴스도 많이 봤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도대체 시험지 답안에 저걸 왜 쓰지? 여러분 혹시 그 이유를 아십니까? 수능은 1990년 초반에 시작됐지만 이 수능 필적 확인 문구는 2005년 사건 때문에 2006학년도부터 적용된 내용입니다. 그럼 2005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 우리나라 개국 이래 최대의 입시 부정 사례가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전국에서 수능고사를 보는 수험장에서 전국에 있는 수많은 수험생들이 시험에 부정행위를 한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 당시에 있었던 휴대폰 또는 미디어 기기를 가지고 대부분 했고요. 또 대리 시험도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여기에는 학부모들이 많은 돈을 들여서 투자했고요. 모두가 다 한통속은 아니었지만 전국에 만연되어 있던 입시 부정이었습니다. 이때 적발된 사람이 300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거 안 된다 해서 2006년부터는 거기에 필적 확인을 쓴 거예요. 다른 사람이 대리시험 보지 못하도록 하는 초유의 강수를 둔 겁니다. 다른 나라엔 이런 제도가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아주 신박한 방법을 사용한 거죠. 물론 대학 입시는 어느 나라나 치열합니다. 또 대학 입시에 대한 비리는 정도의 문제가 있지 대부분의 나라에 존재하기도 합니다. 미국도 얼마 전에 2015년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대학교에서 큰 입시 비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대학 입시 경쟁에 가장 치열한 나라 중국과 인도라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사람들은 대학 입시에 목을 맬까요? 왜 그렇게 그걸 중요하게 여길까요? 최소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용서하지 못하는 제 두 가지가 있죠. 병역비리, 입시비리. 이 두 가지에는 모두가 공분하고 모두가 내 문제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중에 입시 비리는 그 폭발력이 상당히 크죠. 내 자식에게 피해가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뒤집어 생각하면 범법 행위를 통해서라도 내 자녀에게 좋은 대학, 좋은 학벌을 갖게 하고자 하는 학부모의 욕망은 지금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 우리는 학벌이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에 살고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의 두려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예측할 수 없는 인생의 변화무쌍한 두려움 속에 보장받을 만한 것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10대 후반에 얻을 수 있는 학벌이라고 많은 사람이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 누구를 소개할 때, 아, 이분 서울대학교 나왔어요 라고 하면 사람 보는 눈이 달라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덕을 조금 봤습니다. 저 서울신학대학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는 거짓말을 한 적이 없는데 자기 혼자 착각해서 아, 저분은 서울대학 나왔대 이렇게 보시고 저에게 좋은 자리를 이렇게 주시는 분을 실제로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잘못된 거죠. 뭔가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가는 것 자체가 무슨 나쁜 짓이겠습니까? 그건 분명히 훌륭하고 칭찬받을 만한 일이죠. 그러나 그것을 과도하게 다른 것과 연결시킬 때, 그러니 저 사람은 공부도 잘하고 성품도 좋고 성실하고 믿을만하고 미래가 창창하고 모든 것이 보장된 사람이라고 하는 식의 해석은 분명히 어딘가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보장할 수 있는 상황이 없는 이 시대에 학벌과 돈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미래가 보장되는 일이라고 믿는 그 지점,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어떻게든 내 자식에게만큼은 좋은 학벌 주려고 애쓰는 것 같습니다. 제가 돈을 한번 예로 들면요, 오늘 읽은 마태복음 6장에는 돈에 대한 말씀들이 있어요. 내 물질이 있는 그곳에, 내 돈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요. 26절, 31절에 보면 돈과 재물, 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너희는 두 주인 섬길 수 없다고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돈이 필요 없다고 말씀하진 않는데 돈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인생의 보장성, 인생의 신뢰를 눈에 보이는 것에 자꾸 두려고 하지요. 근데 우리 주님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귀하게 여기니 너는 나를 신뢰해야 된다. 인생을 책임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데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을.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죠.
저 공중의 새나 들의 백합화를 좀 봐라. 제가 이런 질문 한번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공중의 새는 하루 종일 놀고 먹을까요? 아니면 하루 종일 바쁘게 일할까요? 제가 새가 한번 이렇게 자기 둥지를 짓는 걸 하루 종일 본 적이 있습니다. 이야, 나 저 새처럼 살다간 과로사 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제가 너무 궁금해서 사실은 전문가한테 물어보기도 했어요. 새가 이렇게 둥지를 짓는데요. 그 나뭇가지 하나하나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둥지를 짓습니다. 그런데 그 나뭇가지가 가까이에도 있는데 굳이 멀리까지 가서 가져오더라고요. 산을 한 두 개는 넘어가지고 갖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전 철원 까치는 특별한 건가? 그리고 그렇게 만든 둥지에서 새가 알을 까고 새끼들을 먹이는데요. 하루에 그 새끼들에게 먹이기 위해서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지, 야, 나는 건 좀 근사해 보이는데 정말 바쁘게 사는구나. 그 전문가에게 물어보니까요, 그러더라고요. 새들의 습성이랍니다. 그렇게 왔다 갔다, 새는 정말 눈도 깜빡이지 않고 얼마나 바쁘게 사는지 새처럼 부지런하게 살면 우리 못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할 때에 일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 일하지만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게 핵심 사항이에요. 하나님 믿으니까, 나는 하나님 자녀니까, 하나님 나를 귀하게 여기니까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하늘에 뚝뚝 떨어지겠지. 이게 결코 아닙니다. 일해야지요. 성실하게 살아야지요. 땀 흘려야지요. 그런데 그러면서 걱정과 염려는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이지요. 왜 그럴까요? 왜 걱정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할까요? 성경에 너무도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요. 오늘 30절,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하면서 마지막 34절에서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괴로움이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한날의 괴로움이 있어요. 내일은 내일이 염려하라고 하는 말씀처럼 오늘은 괴로움이 족한데 가득한 거예요. 내 몫의 괴로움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인생은요, 그렇게 괴로움 없는 잠깐의 순간이 있을지 몰라도 괴로움의 연속입니다. 제가 예언을 하나 할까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죽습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 한 분도 예외 없이 아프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죽음으로 이별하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이 앞으로 살아갈 날 동안 계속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요, 내가 너를 귀히 여긴다는 말씀은 문제가 하나도 없게 해줄 게가 아니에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는 말씀이에요. 네가 경험하고 있는 그 괴로움, 그 고난, 이거 충분히 내가 알고 있다는 말씀이에요. 목회하면서 그런 분들을 봅니다. 목사님, 은퇴하고 돈을 벌지 못하니까 제가 쓸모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목사님, 병들어 누워있으니까 인생 이렇게 살아선 뭐 하나 싶어요. 누구에게도 도움되지 않고 하등 쓸모없는 것 같은 나, 죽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쓸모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유용함이 좀 달라진 것이지요. 용도가 변화된 겁니다. 그리고 쓸모가 있고 없고의 가치를 사람이 정할 수 없습니다. 평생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손가락 하나 움직일 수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세상 누구보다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자본주의는 얼마나 경제적 가치가 있는가를 따질진 모르겠으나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귀히 여기신다는 것은 내가 유능하고 무능하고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연봉이 높고 낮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세상은 나의 직분을 보거나 직장을 보거나 연봉을 보거나 학벌을 볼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은 우리를 귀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무도 놀랍게 가장 고난의 그 순간, 가장 외롭고 아픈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날의 괴로움이 족하다는 뜻은 괴로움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 괴로움의 순간에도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예요. 몇 주 전에 우리 교회 성가대가 8개 지방 연합 중부지역 찬양축제에 참가를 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려서 잘 아실 거예요. 대형 버스를 타고 축제가 벌어지는 원주중앙교회에 갔는데요.
이제 그 교회로 들어가기 위해서 버스 다 내리고 걸어 올라가는 길이었어요. 교회에 들어가기도 전에 길에서 성가대원 한 명이 넘어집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얼굴을 그대로 땅에 박았습니다. 얼굴이 찢어졌어요. 피가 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바로 119를 불렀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졌고 15바늘 가량을 꼬맸습니다. 네. 열심히 준비했던 찬양을 부를 수 없었습니다. 가족이 춘천에서 차를 타고 와서 수술이 끝나고 저녁에 우리 권사님을 모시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일을 해야 되는데 생계에도 지장이 생겼습니다. 또 한 번 수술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병원에 가서 계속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잘생긴 얼굴에 흠이 갔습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 상황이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까요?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고 또 찬양하는 그 기쁨을 누리면서 했는데 찬양을 하기는커녕 넘어져서 이게 뭔 꼴인가? 아프기도 하고 실제로 힘들기도 하고 손해를 보기도 한 거죠. 가족들도 걱정이 많았습니다. 세 명의 아들 다 아버지 걱정이 컸습니다. 제가 그날 저녁 통화를 했는데요. 첫 마디가 목사님 괜찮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병원에 가서 수술해서 얼굴을 15바늘 꼬맸는데 그게 괜찮은 겁니까? 뭐가 괜찮다고 말하는 걸까요? 저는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도 사고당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또 병에 걸릴 수 있지요. 이웃이 당하는 고난이라면, 고통이라면 나라고 예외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누구라도 당하는 어려움이라면 나라고 피해가는 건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부도 맞을 수 있습니다. 사기도 당할 수 있습니다. 뺑소니 사고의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런 잘못이 없음에도 육체적인, 신체적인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요. 내 가족이 그런 피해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원인의 분석이나 하나님에게 어떤 의도가 있는가 하는 항의성 호소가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 나를 존귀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이 강조하는 말씀은 믿음이 작은 자들아. 염려하는 것과 걱정하는 것과 믿음이 작은 것을 항상 매칭해서 함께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을 신뢰하면 어떤 어려움의 순간도, 이해되지 않는 억울함의 순간도 다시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저분이에요. 다친 그 주에도 이만한 큰 반창고를 얼굴에 절반을 반창고를 붙이고 와서 저기 앉아 계셨고요. 어제도 바람 부는데 저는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저 상처에 연탄재 들어가면 어떻게 하나. 근데 어제도 아침부터 나와서 저 부부가 사랑의 연탄 봉사를 했습니다. 원망이나 불평, 뭐 교회가 왜 이래? 하나님 왜 이래요? 라고 하는 말 대신에 있을 수 있지요. 이런 일 일어날 수 있지요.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그 다음 스텝을 밟는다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고난과 사고지만 여러분, 그 고난과 사고가 내 인생 전체를 잡아삼키지 않도록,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 자체가 사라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 봅니다. 교회에서 사고나 질병 앞에 오히려 한 단계 더 성숙하고 성장하는 태도를 보이시는 분들을 봅니다. 그런 분들은 결국 한날의 괴로움이 그날로 족한 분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은, 그 신앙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관심 갖고 나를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고백은 그렇기 때문에 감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게 감사한 것은 바로 이 지점에서 드러나는 태도입니다. 모든 게 감사한 거예요. 생각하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릴 수 있는 고백은 결국 감사의 고백인 것이죠. 질문이나 항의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묵상해 볼수록, 경험해 볼수록, 하나님 앞에 서면, 그 실체 앞에 서게 되면 나의 한없이 작고 부족하고 더러운 모습이 보이고요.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은혜 가운데 품어주시는 영광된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이런 일 저런 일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의 결론은 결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놀라운 은혜는 더 누려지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의 시작을 수능 필적 확인 문구로 시작을 했어요. 이게 벌써 15년 넘게 진행이 됐는데요. 제가 아는 한 최고의 필적 확인 문구는 2011년도 시험이었습니다. 이때 전국의 수험생들이 똑같은 글을 뭐라고 썼냐면 날마다 새로우며 깊어지며 넓어진다라는 문장을 썼습니다. 이것만 보면 문맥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잘 모르는데요. 정채봉 시인의 첫마음이라고 하는 시인데 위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 일부를 제가 소개하면 이래요. 첫 출근하는 날 신발끈을 매면서 먹은 마음으로 직장 일을 한다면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깊어진다는 뜻이지요. 아팠다가 병이 나은 날에 상쾌한 공기 속에 감사한 마음으로 인생을 돌본다면 날마다 깊어지고 넓어질 것입니다. 개업날의 첫 마음으로 손님을 받고 언제나 돈이 적으나 밤이 늦으나 기쁨으로 손님을 맞이한다면 날마다 넓어지는 인생을 살 겁니다. 근데 이런 문장이 이 시 안에 있어요. 세례받던 날에 간절한 마음으로 눈물을 글썽이며 교회에 다닌다면 날마다 새롭고 깊어지며 넓어지게 될 겁니다. 아쉽게도 이 문장은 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회복돼야 할 첫 마음이 무엇일까요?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 나를 하늘의 권세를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실 만큼 나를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 잊지 않고 신뢰하고 믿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어떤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감사하며 더욱 넓어지고 깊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세례받고 입회하시는 분들에게도 똑같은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떤 고난 앞에서도 슬픔과 좌절이 아니라 타인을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태도가 아니라 온전히 주님을 붙잡는 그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매일매일이 추수감사주일이 될 것이고 우리의 인생의 남은 여생은 감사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 주님을 믿는 신앙으로 오늘도 하늘아버지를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